불공정한 헌재 재판관들, 그리고 마지막에 망은역의 꼼수 투입까지. 여러분, 탄핵 심판에 대한 여러분의 결론은 무엇입니까? 탄핵 찬성입니까?
반대!
탄핵 반대입니까?
반대!
여러분, 정답은 탄핵 기각입니다. 내가 내 마음속으로 이르기를 의인과 악인을 하나님이 심판하시리니 모든 소망하는 일과 모든 행사에 때가 있습니다.
아멘.
내가 예루살렘에서 행한 모든 일이 이유 없이 된 것이 아님을 알 것이라. 여러분, 이번 계엄에도 하나님의